자꾸 해보라고 얘기를 하고요. 학자들이 그렇게 정리를 해요. 그리고 자, 모르겠으면 유튜브나 아니면 선배 중에 만만한 맨 하나 골라서 그 사람 보고 따라하라고. 군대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이 watch and learn이잖아요. 아마 의사 업무도 많은 게 보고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마 lawyer 업무도 그렇지 않은가요? 예. 보고 배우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보고 배우고 따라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운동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좋은 글이나 사람을 만나라. 유튜브 책 속의 행복, 책 속의 행복이 아닙니다. 우리 그 회장님 이름 지으실 때 항상 함축된 언어가 있어요. 책 속에 행복이 있다라는 뜻을 아마 표현하신 것 같더라고요. 국어 그 스펠링을 틀리신 건 아니라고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 그런 의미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런 걸 자꾸 보다 보면 내 몸 자체가 이제 잘 되는 쪽으로 세팅이 돼. 이때는 내 몸이 습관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거 심리학자가 하는 얘기 같죠? 이거 로마 시대, 그리스 시대 때 스토아 학자들이 한 얘기입니다. 그때부터 그게 이게 계속된 얘기입니다. 놀랍게도 마르크스 책에도 이런 얘기 있대요. 그러니까 결국은 개인 마음 다스리거나 이럴 때는 이렇게 자기 효능감을 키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하루하루의 삶을 중요시 여기라고 합니다. 이, 이 그림 제목이나 혹시 화가 이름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이게 르네 마그리트라는 벨기에 화가의, 뭐 이거 영어로는 그 뭐 Raining Man의 모티브가 된 거죠. 원래는 제목은 그냥 엉뚱한 도시 이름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요, 화실이 자기 집 주방이었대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세수하고 나비 넥타이 매고 단장 들고 주방으로 출근했답니다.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 나는 일하러 가는 거라서 일하는 복장을 하고 그래야 내 몸에 신호를 주고 그래야 하루에 그림 그리는 일이 잘 된다라고. 좀 사이코 같죠? 근데 이 루틴이라는 거를 everyday 지속을 하면서 본인의 그림을 계속 그렸다는 거죠. 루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상시간 굉장히 일정해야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일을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잘 못해서 아침에 일어나면 샤워하고 공휴일에도 일정 시간에 저, 저 여섯 시 이십이 분에 일어나거든요. 그때가 일어나는 게 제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예. 그때 일어나서 샤워하고 그 공휴일에도 일어나서 책 한 두 페이지 정도 보고 그 다음에 뉴스 혹시 뭐 특별한 뉴스 나온 거 있나 한번 보고서 그 다음에 이제 출근을 하던지 아니면 제가 글 쓸 일이 있으면 글을 쓰던지 그거를 하는 게 제 루틴이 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침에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사람은 짐에 가서 땀 한번 신나게 흘리면서 운동하시는 분도 계시죠.
근데 제가 만난 어른 중에는요, 새벽 다섯 시에 깨요. 이제 잠이 안 오니까. 근데 다섯 시에 깨서 일곱 시에 출근해, 일어나서 준비하면 아홉 시까지 출근하면 되니까 그때까지 한 여, 몇 시, 세네 시간을 누워서 뒹굴뒹굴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십 년을 그 시간을 낭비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안 되죠. 결국은 일어나서 뭔가를 하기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뭐라도 하세요. 샤워를 하든지 산책을 하든지 외모 관-, 아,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 외모 관리를 하실 분들은 아침에 크림이라도 좀 바르세요. 루틴하게. 자기 루틴이 있는 건 굉장히 좋고요. 젊은 분들의 경우 책을 읽거나 뭐, 뭐 좋은 영상을 보거나 이러는 거는 자기를 키우는 행위잖아요. 그거는 그러다 보면 좀 외롭죠. 근데 아까 말한 외로움이랑은 좀 다릅니다. 나의 성장을 위해서 혼자 있는 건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이잖아요. solitude라고 얘기를 하죠. 영어도 좀 loneliness보다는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그거는 본인이 루틴을 즐기면서 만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어찌됐건 그럼 내가 만나는 사람들, 특히 내 아랫사람들하고는 어떻게 지내야 되느냐. 요새 많이 귀, 귀에 딱지 앉으셨죠? 뭐 존중하라라는 얘기 맨날 듣고 뭐 리스펙, 뭐 상호 존중. 저희 병원만 그런 거 아닐걸요? 모든 조직이 상호 존중, 뭐 무브먼트, 뭐 이에스지. 요새 그래서 이에스지 상호 존중이 이제 그냥, 그냥 명, 고유명사처럼 된 것 같아요. 원래 심리학 개론 들으셨을 때를 기억을 해보시면 이런 그래프 본 적이 있어요. 먹고 자고 싸는 게 인간의 기본 욕구잖아요. 근데 그 기본 욕구 중에 어딘가에 소속감을 느끼는 것도 기본 욕구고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존중을 받는 것도 기본 욕구입니다. 내가 어디 학교에 새로 전학이 왔는데 거기서 누군가가 야, 너 나랑 내 옆에 앉아. 그리고 소속감을 주면 내가 마음이 편해지죠. 그거는 소속감 자체가 기본 욕구기 때문이고요. 그게 없으면 결핍을 느낍니다. 근데 조직에서도 직장에서도 소속감을 못 주거나 존중을 못 받으면 그 사람은 결핍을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억울해지거나 분노가 나거나 우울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뭐 이 회사에서 내 개인을 성장하고 자아 실현을 하고 뭐 학문적으로 영성적으로 조금 성숙해진다? 그건 그 다음 얘기예요. 그건 지가 알아서 할 얘기죠. 회사에서 그것까지 챙겨줄 수 있으면 좋은 직장인 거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존중해주는 것까지는 문화 조성을 해주는 게 직장의 기본 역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집에서, 집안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씨이오들은, 리더들은, 우리 회장님은 항상 집에서의 가면과 여기서의 가면이 특히 젊은 시절에 많이 다르셨을 거예요. 집에서는 조금 그 걸걸하시고 좀 그러셨다가도 출근하시면 부드럽고 인자한 가면 딱 쓰시고 요, 요쪽에 넣고 이제 퇴근하셨다가 딱 꺼내서 쓰고서 나오셨겠죠. 요새는 아마 일치, 일치되셨을 겁니다. 아마 집에서 집안 식구들이 바깥 고객보다 훨씬 중요한 고객이라는 걸 요새 느끼셨을 테니까.
그때 쓰는 가면을 페르소나라고 부르거든요. 고대 그리스 연극할 때 남자가 여자 역할 할 때, 황제 역할 할 때 쓰던 가면이 이름이 페르소나예요. 그게 변화되면, 그게 오래 쓰면 자기 성격이 되잖아요. 그래서 페르소나가 personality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신경 쓸 것들은 이렇게 하세요. 나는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거고, 나는 그냥 내 회사 내가 알아서 운영할 거니까 누가 나한테 신경 쓰고 이러는 것도 싫어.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살을래. 그런 분들은요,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세요. 말하는데 저거 내가 어디서 들어본 얘기야. 그러면 어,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똑같은 얘기. 그 얘기 잘하는 사람 다 더 알아. 네 말 틀렸는데? 아마 제가 지금까지 한 얘기 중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대부분은 제가 한 얘기의 대부분 아마 이미 들어보셨거나 알고 있는 얘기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또 들어도 괜찮네 하면서 그냥 듣고 계실 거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아, 그거 들은 얘기잖아. 다른 얘기 좀 하세요. 라는 얘기 자꾸 하세요. 그래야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래야 주변에 따르는 아랫사람들이 점점 없어지고 존중받는 느낌을 안 받을 거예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남의 뒷말을 많이 하세요. 남의 뒷말 많이 하고 가급적이면 누군가랑 얘기할 때 가까이 가서 상대방의 기분 고려하지 마시고 큰 소리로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아주 급속도로 멀어질 겁니다. 근데 대개는 칭찬 잘하고 고개 잘 끄덕여 주시고 지금 그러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반대 의견이 있어도 말 잘 안 자르고 무엇보다 나랑 얘기하면서 자기 의견을 수정할 수 있는 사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부탁하는 사람. 이것 좀 해. 이것 좀 해주세요. 아니면 이것 좀 할 수 있겠어요? 제가 제일 잘 쓰는 말이 인턴 선생들이나 젊은 친구들한테, 의사 된 지 이제 육 개월 안 된 친구들한테 이것 좀 할 수 있겠어요? 아니면 해주, 해줄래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걸 그 친구들이 제일 편안해 하더라고요. 제가 결혼할 때 대학 동기랑 결혼하다 보니까 아까 그 장모님이 니들 결혼하면 안 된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본인이 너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결혼했더니 그 남편한테 하대를 너무 많이 당했다고, 니들은 동갑내기라 서로 반말하고 살 것 같아서 결혼하면 안 된다. 근데 둘이 존댓말 할 수 있으면 결혼해라 라고 그래서 그러겠다고 결혼했는데 지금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존댓말을 써요. 하다 보니까 편하더라고요. 제가 먹을 욕을 상당수를 안 먹으니까 <laughs> 서로 존댓말 하면서 그냥 약간의 거리감이 초반에는 느껴졌지만 오히려 그게 서로 존중하기에 더 적절한 것 같아서 직장에서도 나이 차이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웬만하면 존댓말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고 살면 내 주변에 사회적 자본이 많아져요. 왜 흔히 라디오에서 나이 많아서 내 주변에 사-, 살아있는 배우자와 나를 챙겨주는 배우자와 나랑 놀아줄 수 있는 친구 한두 명만 있으면 노후가 행복하다는 얘기 종종 하잖아요. 그거를 사회학자들은 사회적 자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회적 자본은 이런 거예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 있고 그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해준 것만큼 이 사람도 언젠가 내가 필요해질 때, 내가 곤궁해질 때 나한테 뭔가 해줄 수 있을 거라는 것에 대한 믿음. 그걸 이제 상호성 내지는 reciprocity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두 가지를 사회적 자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간관계는 사실 그런 거여야죠. 저한테 오시는 그 모 대기업 자회사 뭐 부사장님들, 사장님들 퇴임 이후 한 오 년쯤 지나서 저한테 종종 오세요. 이렇게 울분증도 있고 잠도 잘 안 오고 그래서 오시는 분들 중에 회사에서 이십, 삼십 년 지내다 보니까 그게 다 내 친구들인 줄 알았는데 내 동생들인 줄 알았는데 아시겠지만 퇴임하고 나면 그 중에 상당수는 멀어지잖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전화도 안 받는 놈들도 있고 제가 지금 놈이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시읒기읍으로 표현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사회적 자본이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내가 이 일을 안 하고 있는데도 나의 사회적 자본이 될 건지에 대한 평, 평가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얘기입니다. 그런 스트레스 이후에 성장하는 사람들은요, 인간관계 거리를 누구나 다 친해야 된다고 생각 안 한대요. 어떤 사람은 그냥 아침에 만나서 How are you? Good morning, I'm fine, thank you 만 하고 십, 만난 지 십 년이 됐어도 서로 업무만 잘 되면 그냥 우호적인 관계로만 지내도 되는, 뭐 그러다가 눈 맞아서 사회, 사내 커플도 하고 저처럼 꽉 커플도 되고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건 부작용이고, 대개는 그냥 조금 적당한 거리에서 우호적인 관계로만 지내면 된다는 걸 압니다. 두 번째는 자기가 일을 있는 그대로 봐요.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안 되면 내일 다시 하지 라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겁니다. 자괴감 안 느끼고. 그래, 그래야 잘 된 일에 대해서 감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세 번째 능력은 자아강도가 높아요. 아까 말한 존버 정신이 높습니다. 안 되면 그냥 다, 다시 하면 된다는 거죠. 저 인간이 나 싫어해? 그건 저 사람의 문제지 내 문제는 아닌 거예요. 나는 똑같이 하고 있으니까. 네 번째는요. 세상 자체가 항상 공정해야 된다고 요새 얘기를 해야 하잖아요. 맞습니다. 공정해야죠. 근데 동등하거나 공평할 수는 없다는 거를 아는 사람들이 외상후 성장을 한대요. 같다는 거하고 공정하다는 거하고는 좀 얘기가 다르잖아요. 세상은 약간 불합리하지만 그래서 화나, 억울해, 울분이야, 언젠간 내가 뒤집어 엎을 거야 라고 하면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고요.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오늘 할 일에 충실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외상후 성장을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리더랑 관련된 모든 책, 심리학 책, 사회학 책, 무슨 경영학 책을 다 뒤져보니까 제일 중요한 기능이 동기부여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한테 너 이래서 이거를 해야 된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거고, 그럼 어느 쪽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알려주는 거고요.
그러려면 얘기를 좀 잘해야죠. 근데 중요한 기능은 적절할 때 decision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저 원, 아까 말한 세 분의 원장님 중에 decision 안 내리는 분이 계세요. <laughs> 부원장, 거기 부원장 하시는 분이 죽을라 그래요. 그거 안 내려고 나중에 책임은 이제 부, 결정 내린 부원장 책임이 될 가능성이 크죠. 적당할 때 decision 내리는 거. 근데 제가 생각하는 좋은 리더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차피 나랑 같이 이 조직에서 일한다고 평생 같은 조직에서 일하는 경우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어디 가더라도 그 영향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그리고 자기가 속한 조직을 각자의 대의명분을 가지고 잘 살 수 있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 그게 좋은 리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포럼 올해에 참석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좋은 리더가 될 거라고 믿으면서 오늘 여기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